자, 삼십 번.
Is on time when resources are limited and danger low our natural tendency to cooperate is complicated when resources are plenty and outside the dangers are big.
음, 음,
태어나고
음.
자원이 제한된 시기에 태어난 종은
음, 어, 맞아. 그렇게 해석해야 돼. when 뒤에 내용을. 자원이 제한되어 있고, dangers, 위험이 어, 클 때, 큰 그 시기 때 태어난 어, 종은 그런 시기에 태어난 종에 있어서, 있어서, for를 뭐뭐에 있어서, 에게 있어서라고 해석하면은 좋아요. 그러한 종에 있어서.
는 경향이.
음, 공유하고 협력하려고 하는 natural tendency. 어, 자연 현상은 는 is complicated. 약간 이게 complicated 얘가 복잡하다. 어, 복잡하다. 뭐 when resources are plenty. 뭐뭐 했을 때 음, 자원이 풍부하고 outside dangers 어, 밖에 있는 위험이 줄어들 때는 우리가 지금 나누려고 하는, 나누려고 하고 cooperate, 협력하려고 하는 그런 자연적인 원래 갖고 있었던 우리의 그런 타고난 성향, 성향이 복잡해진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이렇게 조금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돼. 그러니까 자원이 제한적이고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알겠지? 여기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해놨잖아. 자원이 제한적이고 위협이 컸던 시기에 태어난 종이야. 종, 그치? 그런 종들이 있었어. 근데 그런 종들이 지금 현재 얘 갑자기 현재로 바뀌었어. is로 바뀌면서 현재로 현재 우리를 생각하면 돼 이제는. 그렇게 옛날 조상들은 그랬지만 현재 우리의 타고난 본성을 봤을 때 지금 위협이 거의 없잖아. 그치? 우리가 공룡 시대에 사는 게 아니니까 당장 공룡이 우리를 잡으러 막 달려들고 그러지 않아. 위험이 없고 그리고 자원도 너네 풍부해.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원래는 타고난 성향이 어떻게 되냐면 복잡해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앞쪽을 좀 나눴을 때는 과거에는 그러한 경향, 성향을 갖고 태어났었지, 그치요? 어?
조상들, 우리의 조상들. 어? 그런데 when we have less,
When we have less, we tend to be more open to sharing what we have. 우리가 적게 가졌을 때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더 공유하려는 경향이 있다.
어, 그렇지. 그래서 지금 여기에도 보면 시간의 부사절 나왔죠. 뭐뭐 했을 때, 그치요? 그래서 양이 더 적을 때, 그리고 tend to 요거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표현이야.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여기 요거 주의, open to 했을 때 여기에 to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sharing 동명사가 나와야 돼요. 동명사 구가 나왔습니다. 그쵸? 어? 동명사구 what we have, sharing what we have 이렇게 나왔죠. 가지고 있는 것을 이기 때문에 이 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때는 얘도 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 포함 목적격이고요. 선행사 포함이죠. what이기 때문에 응? 여기 안에서도 요 안에서도 또 요렇게 요렇게 나눠지는 거야. 이 sharing이 도- 동명사로 바뀌었지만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뒤에 요렇게 목적어가 딸려 나온 거야. 그치? 응? 응? Right.
But it is in their interest to do so.
응.
특정
아, 특정, 특정. Certain, 특정. 음, 유목 부족들은
많지 않은 가깝지는
어, 많이 가지지 않았어. Yet, 그러나, 그치. But이랑 똑같지. But,
또
음, happy to share. 음.
그리고
Interest, 여기 interest는 이익이지. 그치? 그들에게 이익이 된대, 그렇게 하는 게. 그래서 because절만 자세히 파악해 볼 거야. 여기 because절에 it is in their interest to do so 이렇게 돼 있잖아. 이 it이 가주어야. 가주어 it이고 이 to부정사 이 뒤에 내용이 얘가 진주어인데 진주어인데 얘를 to share로 생각하면 돼. 알겠지? To share. To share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나누는 나누는 게 그들의 이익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어떤 부족들, 유목민 돌아다니는 부족들이 뭔가 나누는 것이 그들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뭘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뒤에 나와. 그치? If you happen upon
If you happen upon them in your travels, they will open up their homes and give you their food and hospitality.
음,
만약 당신이 그들을 여행에서 마주친다면 그들은 그들의 집의 내주고 음식도 음식과 환대를 해줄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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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어. will은 뭐 생략된 거고 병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조건절이지. 그치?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이라는 조건절이, 조건절이죠. 요 표현은 이게 그냥 이, 요 표현 자체가 숙어인데 그냥 우연히 만나는 거야. 알겠지요? 우연히 누구누구를 만나다. 그리고 이 them은 아까 그 위에 나와 있었던 당연히 이 유목민 부족 말하는 거지. 그치요? 만나들, 만나면 이렇게 한다라는 표현이야. 이 위에 있는 유목민 부족을 말하고 있지. 자, 그 다음 내용. It's not just
It's not just because they're nice people.
because.
It's because their survival depends on sharing, for they know that they may be about travelers in need of food and shelter another day.
음.
그것은 사람이
어, 맞아. 이것은 단지 뭐뭐 때문이 이걸 해석할 때 이렇게 it's not just 하고 여기 요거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얘를 but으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것은 잠깐만. 이것은 단지 not just A 이렇게 생각하면 돼. Not just A 요거를 but B로 생각하면 돼. 알겠지? But B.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음? 아니면 단지 뭐뭐 때문이 아니라, 응? 이거 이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이거 이거 때문이다. 이해되죠? 응.
것은
응. 생존이 달려 있기 때문이다. On sharing. 이렇게 depend on 전치사 됐으니까 이제 공유잖아. 근데 공유가 생존에 달려 있기 때문이래. 그냥 nice people 이래서가 아니라 공유가 생존에 달려 있대. For they know 이렇게 요거를 마저 해석하면 되지. 왜냐하면 이라고 해석하면 돼. for를 because they know. 그치? 근데 because가 너무 계속 나오니까 for 쓴 거야. 알겠죠? 그들은 뭐랍니까? That 이하를 안 돼. 음. Travelers in need of food and shelter another day. 음. 어, 그들 자체 이 they는 그 원래 이제 베풀었던 사람들이야. 유목민들. 그들은 언젠간 maybe 아마도 여행객이 되는데 어떤 여행객이 돼? in need니까 도움이 필요한 여행객이 된다는 거지. 뭐의 도움이? Shelter. 그렇지. 언제? 미래의 어떤 다른 날에 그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자신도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한 친절과 그러한 어떤 음식, sharing, 공유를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내용.
The more bigger our fences, the more sophisticated our security to keep people away and the less we want to share.
음. 예, 그치.
역설적이게도 우리는 더 많이 가질수록 펜스를 더 크게 만들고 보안을 더 강화하면
음, 음. 그 보안을 왜 강화하냐면 요 목적으로 강화하죠.
사람을 내쫓기 위해서.
아, 그러니까. 아, 내쫓는다고는 멀리하기 위해. 어, 어, keep away. 멀리하기 위해.
덜 공유하고 싶어 합니다.
음, 이해되죠? 앞에까지는 지금 유목민들은 가지고 있는 거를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나눠 가졌는데 여기서부터 바뀌는 거야. 아이러니하게도라고 하면서. 어, 오히려 더 많이 갖고 이게 더도용법이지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어? 우리가 더 가질수록 더 비교급 뒤에는 주어 동사 형태죠. 그치? 그리고 또 더 비교급 이렇게 나오고 뒤도 주어 동사 형태로 나오고 나머지 문장의 구성이 쭉 나오는 거야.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심지어 이렇게 보면 security라는 표현 나오지. 근데 어떻게 정교하게 만들어 심지어. 왜 하도록 멀리하기 위해. 그리고 심지어 less 덜 share하고 싶어해 사람이. 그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 더 적은 걸 공유를 덜 하고 싶었다. 그래요.
Our desire for more becomes undesirable decreases.
음. Reduced.
If our interaction with the common folk starts to create a disconnection or blindness to reality.
음.
Reading
음. Our desire for more. 우리가 뭐 어떤 욕구를 갖고 있어? 더 많이 갖고 싶은 desire, 욕망. 욕망이 어떻게 해? 뭐와 또 포함받고 섞여지는 뭐와 결합되어진 거야? Combined with이야. 과거 분사 구문이야. 이거 combining 하면 안 돼. 과거 분사여야 돼. 피피 형태여야 돼. 과거 분사 구문. 과거 분사 구여야 돼. 이렇게. 음, 음,
이 물리적 상호작용이 감소.
음, 음. 물리적 상호작용이 좀 어떻게 됐어? Decreased니까. 어, 감소된 물리적 상호작용이지. Common folk 이게 무슨 표현이야? 어, 일반적인 일반적인 대중, 일반 대중. 음. 그러니까 일반 대중과의 어떤 물리적인 어떤 접촉, 상호작용이 점점 reduced, decreased 둘 다 동의어야. 저거나 이것도 줄어들어. 그치? 그래서 어, 어떻게 돼? 그렇게 줄어들기 때문에 starts to 동사 얘지, 얘가 동사지.
음, 시작하기, 시작된다. 뭐 하는 게 시작돼? To create a disconnection. 음, connection이 연결인데 dis는 반대야. 어, 단절돼. 그리고
시야가
어, 시야가 blindness가 눈 멀어진다. 시야가 좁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눈먼 사람이 된다라는 거야. 맹목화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니까 우리가 울타리를 딱 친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상호작용이 점점 줄어들어. 어? 너희가 지금 정말 그 상호작용을 잘한다고 생각하잖아, 우리 세대가. 왜냐면 카톡도 되죠. 그쵸? 그치? 카톡도 되고, 멀리 있는 사람들하고 통화도 되고, 되게 그렇게 되는데, physical, face to face, 이게 되게 요즘엔 단절되는 거야. 오히려 더 단절된 세상을 살고 있는 거야. 그거를 좀 얘기를 하고 있고, 또 가지면 가질수록 오히려 더 안 나누려고 한다라는 그런 경향을 얘기하고.